챙길 수 없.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너프된 이후의 세주아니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너프 전과 너프 후에 큰 차이는 없어요. 네, 큰 차이는 없는데 일단은 너프 후에 어떨까 해서 즉흥적으로 한 판 바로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jungling은 레드부터 시작하고요. 지금 이렇게 파이크처럼 근접 서폿이 있으면은 leash도 굉장히 빨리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좋고요, 이런 점은. 그리고 전체적인 플레이 했을 때의 느낌은 역시나 그냥 후반 가면 캐리가 됐다, 그런 느낌이었고요. 일단 그리고 또 적팀이 카르마 빼고는 다 AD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컸을 때의 그 임팩트는 예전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런 점을 생각한다면은 너프 됐지만 여전히 좋은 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P에서 내려왔다, 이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돌거북 먹고 칼날부리로 가는데 일단 미드에서 한바탕 했습니다. 자, 근데 둘 다 체력이 저렇게 없을 경우에는 정글러가 먼저 오는 쪽이 유리하기는 한데, 네, 탈론도 지금 블루죠, 정글러를. 그 정글러가 먼저 오는 쪽이 유리하긴 한데 가기 전에는 일단은 버티긴 해야 되거든요, 정글러가 가기 전에는. 그런데 제드가 아마 WW 점멸 뭐 이런 식으로 했는지 탈론이 실수를 했는지 솔킬을 내주게 됐습니다. 자, 미드가 솔킬 이렇게 내주면은 그냥 조금 버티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고, 어차피 저게 all AD라는 거, 그 부분에서는 일단은 초반부터 룬 이득을 본 거고요. 그리고 강타도 계속 아끼면서 네, jungling을 다 먹었고, 제드가 킬 딴 뒤에 집을 간 타이밍이라서 이 바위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오라도 top라인 쭉 푸시를 해놨기 때문에 네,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원래라면은 이거를 리신한테 양보하는 게 맞습니다. 리신한테 그냥 줘야 되는데, 네, 제드가 킬을 따서 오히려 저는 풀렸죠. 제드가 집간 타이밍이라. 자, 두꺼비까지 먹어주고 풀캠프 플러스 바위게 했습니다. 네, 4레벨 초반, 초중반까지 찍혔고요. 이렇게 되면은 되게 편해요. 네, 예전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냥 다르게 생각할 게 없고요. 그리고 top갱도 이렇게 무난하게 일라오이라서 뚜벅이라서 이거는 뭐 점멸 써도 죽으니까 일라오이가 점멸 반응도 안 한 것 같고요. 그리고 top라인도 같이 푸시를 해주면서 집 타이밍을 잡아주는데, 피오라가 지금 좀 무리하게 CS를 정리하고 있거든요. 저런 거는 그냥 CS 버리고 정리되게끔, 그러니까 타워에 정리되게끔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너무 무리하게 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하필 또 촉수도 많은 타이밍이라 이렇게 죽어버리네요. 그러니까 라이너 분들은 CS 욕심 나는 건 알겠는데 정리하려면 타워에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영혼까지 끌렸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웨이브가 지금 크기 때문에 어차피 밀려지는 라인이라서 네, 저거 지금 딱 근접 미니언 먹었죠. 이 타이밍에 뺐어야 돼요. 근데 저거 개피 미니언들까지 다 정리하려고 앞으로 Q를 썼기 때문에 킬각이 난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쭉 빼면 아마 뺄 수 있었을 텐데 앞점멸까지 쓰면서 좀 그래요 진짜. 킬을 따줬는데 은혜를 왼수로 갚는 느낌 피오라. 자, 일단 집 갔다가 복귀했습니다 정글로. 근데 이 판이 좀 짜증나는 게 뭐냐면요, 지연ping을 저렇게 찍어대요. 그러니까 스펠 뺐다고 계속 막 찍어대는데 조금 기다리면 되거든요 사실. 세주아니는 6 돼야지 bottom gank이 좀 정확하다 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여기 삼거리에 핑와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와드도 있고 계속 그 근본 없는 지연ping이죠 이런 게. 그러니까 시야라도 잘 그 장악을 해놔야 갱을 갈만한데 네, 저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갱 가기도 힘들고 오히려 미드 봐주는 게 좋은 타이밍인데 지금은. 왜냐면 제드 탈론 구도라서 제드 탈론 구도에서 제드가 이기면 제드가 로밍을 다니고 탈론이 이기면 탈론이 로밍 다니고 뭐 그런 구도거든요. 그래서 미드 주도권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일단 젠덴 리젠덴 레드까지 먹고 다시 bottom을 왔어요. 이거는 사실 bottom을 오고 싶어서 온다기보다는 계속해서 지연ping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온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루시안이 조금 무리를 하긴 해요. 스킬 샷 못 맞췄는데 앞무빙을 쳐줘가지고 이렇게 좀 킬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삼거리에 핑크 와드 이후에는 또 시야가 없었나봐요. 그래서 이득을 좀 봤고요. 6레벨이 딱 찍히면서 리신까지 딱 때릴 수 있는. 근데 파이크가 여기서 타워에 맞으면서 조금 애매해집니다. 근데 여기서도 리신이 정확하게 하지 못했어요. 음파를 정확하게 쓰지 못해가지고 여기서도 이게 엔간하면은 리신이 잡았을 텐데 예티 구간이라 가지고 네, 정말 놀랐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모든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는. 자, 집 갔다가 정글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 bottom이 네, 킬 내주고 뭐 킬 먹어주고 이런 게 상관이 없습니다. 루시안 카르마라서 라인전이 굉장히 세죠. 뭘 어쨌든. 그리고 좀 늦게 죽었다 보니까 웨이브를 상대적으로 상대방이 받아먹어가지고 6레벨이 찍어가지고 먼저 이득을 봤어요. 그래서 탈론도 좀 망한 느낌이 있는데 탈론도 망한 김에 bottom 로밍을 갔는데 bottom 로밍이 또 성공적이지 못해가지고 네, 미드에 오히려 채굴을 당합니다. 채굴 많이 당했죠.
자, 이런 식으로 될 때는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서로 다 사려야 됩니다. 후반 보면은 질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적팀은 all AD라서 갈수록 제드 뭐 리신의 힘은 빠질 거고 세주아니는 강력해질 거고 또 파이크도 후반 갈수록 또 괜찮거든요, 처형이. 그리고 피오라도 후반 갈수록 괜찮고요. 그래도 이제 궁쿨 와가지고 또 bottom 봐줍니다. bottom 계속 봐주는 식으로 해요. 자, 근데 bottom 봐주는 식으로 하는데 네, 리신도 이렇게 킬을 좀 주워 먹긴 해요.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이건 왜냐면은 위쪽에 시야가 하나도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그 초반부터 라인전 할 때부터 위쪽 시야를 먹어놓지도 않고 삼거리에 핑크 와드도 항상 해놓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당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bottom이 죽은 타이밍에 뭐 저도 커버하고 귀환했는데 리신은 드래곤을 치고 있었네요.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그러니까 드래곤도 warding에 하나 돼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것도 아니라 가지고. 근데 어쨌든 저희는 후반 보려면은 카이사나 뭐 피오라 키우는 게 맞아서 계속해서 이렇게 bottom을 봐주는 거예요. 그냥 봐줄 라인 정해가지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도 이제 욕심내지 않고 카르마만 딱 잡고 빠지면 돼요. 네, 이 와중에 top은 또 솔킬 따주고 미드는 솔킬 또 따여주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제드가 커도 나중에 활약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작은 조합이라, 네, 카이사다 보니까 나중에 조냐를 갈 수도 있고요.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그래서 제드가 크면은 뭐 제드 쪽을 본다기보다 그냥 피오라, 카이사 이런 쪽으로 키워주시는 게 맞습니다. 세주아니로 제드 뭐 잡아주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젠덴 레드 먹고 다시 또 돌거북 먹어줍니다. 계속해서 bottom 동선을 잡을 수밖에 없는 게, 적 리신도 루시안 카르마가 라인전이 되게 세기 때문에 라인전을 빨리 끝내주고 지금 top에서 상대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일라오이를 조금 도와주자 이런 생각으로 bottom을 리신도 와주는 거고요. 솔직히 bottom 터지면은 적팀은 미래가 없긴 해요. 그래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리한 다이브를 시도하는데, 네, 그래도 뭐 적팀 입장에서는 카이사는 잡았는데 잘 크고 있던 제드가 끊긴다는 것도 은근히 크거든요.
라스리안 온.
네, 그리고 이제 탈론도 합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득을 보면서 탈론도 킬 주워 먹고, 네, 이득을 봅니다. 탈론이 그리고 제압kill을, 리신 제압kill을 먹었습니다. 추가 골드 500골드라서 제드가 한번 끊기고 탈론이 제압골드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 탈론도 조금 풀린다고 볼 수 있죠.
프리프리 오늘 배가 고픈 모양.
자, 그리고 이 정도 타이밍에서 좀 알아야 될 게, 이제 세주아니가 성장 체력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성장 체력이 10이 줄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워모그를 투코어로 가면 안 돼요. 투코어로 워모그를 가면은 워모그가 안 터집니다.
워모그를 간 다음에 뭐 루비 수정 2개, 거인의 허리띠나 뭐 그 정도가 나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투코어로 망자의 갑옷을 갑니다. 그러니까 체력템을 하나 가고 그 다음에 워모그를 가는 식. 3코어에 워모그를 가요. 이거는 이제 뭐 너프라기보다 그냥 템트리 수정만 하면 되는 거라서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는 도중에 제드 만났는데 제드가 bottom 내려가지 못하게 계속 마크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마크가 끝났는데 이렇게 쫓는 이유는 뭐냐면은 뭔가 적팀이 all AD잖아요. all AD일 때 탱커를 하고 있으면은 뭔가 이러고 싶어. 네가 날 잡을 수 있어? 너가 백날 때려봐야 내가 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을 과시하고 싶은 느낌. 뭔지 아시죠 다들? 탱커 하면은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아요? 드래곤 리신은 파이크라서 파이크가 세주아니 패시브 같이 터트려주기 때문에 되게 빨리 잡았고요. 그리고 top에 리신이 보였고 피오라가 갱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리신이 이제 드래곤을 내주는 대신에 전령까지 바로 이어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거는 안 봐도 비디오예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네, 핑와도 깔려있죠. 이거 먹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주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빠져야 되긴 해요. 강타가 없기 때문에 빠져야 되는데 탈론이 계속해서 안에 있습니다. 뭐 그래도 이렇게 뭐 일라오이는 빨리 녹여주긴 하는데 이후에 리신이 이런 점은 조금 좋더라고요. 정복자 리신이라 가지고, 네, 정복자 리신이라 탱커랑 싸울 때는 리신이 꿀리지가 않더라고요. 네, 빨간 강타 플러스 정복자라 가지고. 근데 이제 피오라는 잘리고 와서 또 바로 잘리고요. 손해를 좀 보긴 했어요. 전령을 맞긴 했는데 손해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아쉬운 게 탈론이 풀 스펠이었는데 점멸점화 다 활용이 안 됐어요. 사실 여기서는 리신을 먼저 보고 아니면 여기서 점화 쓰고 리신을 같이 때렸으면은 리신이 잡혔을 텐데, 네, 아쉽네요. 탈론이 나는 살겠다고 도망가려고 해가지고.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투코어로 워모그를 갔죠. 이 판은 투코어로 워모그를 갔는데 체력이 2800 좀 많이 부족하죠. 200이나 부족합니다. 요거 때문에 이제 망자를 먼저 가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원래는 투코어 워모그가 거의 고정이었죠. 근데 체력 3000이 되지 않기 때문에 12레벨 돼도 100 정도가 모자라요.
네, 그리고 그새 또 탈론이 잘리고요. 참 답답한 게임이긴 해요. 라이너가 허무하게 죽거나 <clears throat> 솔킬 따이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되게 답답한 게임이긴 한데 상관없긴 해요. 왜냐면은 적은 all AD니까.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세주아니가 할 수 있는 그 괴물 같은 플레이가 많아집니다. 자, 그래도 잘리기만 하던 탈론이 리신을 한번 잘라주고요. 리신이 이 타이밍에 top에 있는 게 좀 이상하긴 했는데 네, 어쨌든 잡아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탈론이 제드랑 한 번 더 싸웠는데 제드를 데려가 줍니다. 게임이 좀 반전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루시안도 잡히고요. 자연스럽게 아까 돼지 드래곤 먹어놨기 때문에 바론도 가능하고요. 근접 서포터가 있다면은 역시나 이거 먹을 때 도움을 좀 받죠. 패시브. 그래서 패시브 계속 터집니다. 적은 이제 미드에 전령 풀어놓고 바론 막아보자 해서 이런 무빙을 치는데 생각 이상으로 속도가 빠르니까 어쩔 수가 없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싸움 나면은 이득 더 볼 수 있죠. 네, 일라오이는 이게 피오라 고정 데미지에 체력이 다 뚫리기 때문에 저희 조합에서는 일라오이 상대하기가 좀 편해요. 세주아니 패시브도 체력 비례 데미지라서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치유 감소 하나 가려고 치감탱 가려고 덤불조끼 가는 모습이고요. 이후에는 뭐 망자갑옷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정도 시점 왔으면은 탈론도 이제 킬 먹으면서 leveling 복구했기 때문에 좀 막 해도 된다 해야 되나? 세주아니로 죽을 그 걱정이 없습니다. 그냥 이번 게임에서. 그러니까 어느 플레이를 하든 세주아니로 죽을 위험이 잘 없어요. 뭐 이후 싸움이 일단은 뭐 적이 되게 잘 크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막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점멸궁 쓰고 막 그냥 막 비집고 들어가도 적이 대처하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그냥 막 이러고 놀고 있는데 네, 밀어낼 수가 없습니다. 세주아니가 이런 점이 좋아서 OP였는데 여전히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 근데 이제 적팀에 카이사가 있을 경우에 카이사가 좀 잘 크면 확실히 근데 녹긴 녹더라고요. 근데 그건 뭐 예전에도 카이사 잘 크면 녹았죠. 체력 높은 탱커들은. 탱커 잘 녹이니까. 그러니까 뭐 어쨌든 예전이랑 너프돼도 느낌이 별로 차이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뭐 초반 단계에서 한 5, 6렙 단계에서 예전보다 한 대 정도는 더 쳐야겠죠, 평타를. W 개수 너프, 뭐 기본 체력 너프로 인해서 W 데미지가 예전보다 조금 체감될 정도로는 떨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조금은 더 때려야 된다. 한두 대. 초반 단계에서만. 근데 이 정도 시점 오면은 그런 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미친듯이 그냥 계속 돌진하고 그냥 받고 이렇게 해도 뭐 적팀은 세주아니를 때려도 딜이 안 나오고 세주아니를 잡으려고도 안 해요 사실. 카이사, 뭐 피오라, 탈론 이런 게 있는데 세주아니를 굳이 치려고 안 해요. 근데 세주아니 딜이 W 딜이 나름 괜찮게 뽑혀서 무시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근데 너프 뒤에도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